난 사이퍼 때문에 던지는 거야 사이퍼 원망. 아왜 왜 사이퍼한테 원망하라니까 왜 나? 했잖아 씨발려나. 빨리 스파 줘, 빨리 줘. 장난하지 말고. 30초 남았거 반전 어디야? 야 빨리 줘, 진짜. 아 제트야. 우와, 우리 팀 개코 진짜 겁나게 못한다. 라고 말하고 싶지만 전 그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저예요. 자, 잠깐만요, 무슨 말하실 건지 다 아는데 해명할 기회를 한 번만 주세요. 시점은 대략 20분 전으로 흘러갑니다. 그래 나왜여깄냐 저는 B 사이트에 진입하던 적을 메인에서 잘라내고 있었고.

뭔가 게임이 잘 풀리나 싶다가도 피닉스가 나오는 순간 와 근데 뭐냐 개잘하네 아, 레이저는 셰리프 들지마라 게임이 판도는 뒤집혔죠 그렇게 척 봐도 브론즈 현지인은 아니다 싶었던 팀원이 닉스님 무게죠 너 말고 닉스 이 새끼야 삐는데요 뭐 본인 말로는 그냥 B를 탔다라고 해명을 하는데 어 이쿠세이지 사망 뭐야 뭐야 이거 아자아 아. B를 조금 탄 정도가 아니라 주인공 버프를 아, 받은 듯 보였죠 그렇게 하나 자르고 둘셋넷 됐다 이겼다 이제 남은 녀석은 하나야. 마, 뭐? 두개한 명을 조심하라고? 에 지랄. 아니 이거 진짜 지랄이야 이거 진짜 지랄이야. 와 브론즈인데 진짜 잘한다 오늘 완전 삘타셨나보다 라고 할줄 알았냐? 너 일로 와봐 너이 ㅅ 하지 마. 하지 마. 맞장깔 일하와 마. 로와 일로 와 일로 와 뇌지컬 좋은 브론즈심 아니 뭐 뇌지컬 좋은 브론즈 드립이야 음. 저건 전... 자 만약 브론즈큐에서 상대가 너무 압도적으로 잘하는 경우가 있다? 대표적으로 세 가지 경우로 나뉩니다 첫 번째 진짜 레전드 오브 레전드 재능을 가진 태생부터 칼을 먼저 들었으면 소드마스터 고길동이 될 운명이었고 주먹을 쥐면 시라소니가 될 운명이었는데 하필이면 발로란트가 켜진 컴퓨터 앞이 마우스를 먼저 만지는 바람에 발로란트의 미친 재능이 붙어버렸는데 배치고사를 보던 도중 다섯 판 연속으로 중간에 급동 이슈로 탈주라도 해버린 건지 브론즈의 배치가 되어버려서 미친 쌉 SSS급 재능을 타고난 발로란트 천재인데 브론즈의 배치가 됨 같은 개 3류 소설이 초반 전개가 지금 내 유튜브에서 펼쳐지고 있는 경우이거나 두 번째 부개 세 번째 대리 자이세 중에 여러분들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뭐첫 번째 경우였다면 미안하게 됐겠지만 겠냐고요 당연히 두 번째 아님 세 번째지 하... 직관적으로 브론즈 현지인과 현지인이 아닌 사람을 구분 지어드리겠습니다 자 CT를 견제하고 있는 레이나 이제 차이를 좀 아시겠죠? 참고로 방금 저 아이소 상대팀 2등입니다 아 봐봐 죽이는 속도가 달라 그냥 예? 방금은 그냥 P 40 남은 레이즈 몸통샷 때려서 트레이드낸거 아니냐고요? 아, 네. 방금 전에 그 예시 화면은 적절치 못했네요. 그런데, 굳이 예시 장면이 없더라도. 아니, 36킬이 말이야. 아니, 팀원들 지금 다 오버되신데, 지금, 지 혼자 30킬 하고 있네? 아, 지랄하고 앉아있네. 빨리 정지 매기라고! 지금! 빨리 지금 부적절한 핵 프로그램 감지로 빨리, 이 새끼! 지금 게임 빨리 끝내라고! 빨리 이 게임 무효 무효 시키라고 빨리 아니 진짜 게임 진짜 개 더러워졌네 진짜 애초에 저걸 보고 누가 브론즈라고 생각하겠습니까? 파이크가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명 남았습니다. 수비팀 승리. 아 빨리 게임 무효 시키라고 부적절한 프로그램 감지로 빨리. 점수 돌려달라고요 라이어! 빨리! 빨리 돌려줘요, 점수! 아니, 떨어졌잖아, 씨! 빨리 점수 돌려달라고! 아니, 말도 안 되잖아. 야, 지금 2등이 지금 전투 점수가 269인데 1등이 624인 게 말이 되냐고, 지금 이게. 뭐, 변명이라면 변명일 수 있겠지만 전좀 억울합니다. 부계나 대리로 추정되는 이 새끼! 아니, 아니. 얘한테만 10번을 죽었는데 왜 내가 욕을 먹어야 해! 어쩔 수 없습니다. 두 개를 만나는 일이 한두 번도 아니고 물론 이번 게임은 좀 심하긴 했지만 이런 식으로 게임이 뒤집힌 경험이 많기 때문에 억울함이나 슬픔은 접어두고 다시 내 자리를 되찾기 위해 나아가 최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저는 다시 게임을 돌렸고 그렇게 이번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뭐야, 프롤로그였어? 백미니 오딘으로 실버 가기 챌린지. 부제 한국 서버 탈출은 지능순. 야, 이거 또 지랄이네. 이. 자, 자. 우울한 건 뒤로하고 이제 브론즈 산 복구할 건데. 활기차게 씨발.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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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갑습니다. 잠깐만요. 야, 낮출게요. 아, 아, 잠깐만. 다들 왜 플레이 언니 혹시 저거 유튜버신가요? 말투가 살짝 역 o 이 있으신데. 뭐라고요? 약어 유튜버예요. 말투가 약간 유튜버 같은. 에? 말투가 유튜버 같은 것도 있어요? 난 일반인이다. 난 일반인이다. 난일반인다난일반인다난 일반인이다. 난 일반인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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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준 팔 요원을. 아, 아 페이드가 약간 유튜버 같다. 네. 표시 안 돼. 이대로 가자. 이, 이대로 가자. 이제 게임에 대한 브리핑을 하자. 음, 칼픽도 안 하고, 조합도 맞춰주고, 어린 친구들이 잼 행동을 하지 않을까 걱정을 했지만, 생각보다 싹싹한 친구들인 것 같았죠. 오, 좋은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팀 분위기에 취해 있던 그때. 에? 경쟁전임에도 불구하고 상대의 조합은 초구만 다섯 명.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이렇게 된다면 어지간히 게임을 못 하거나 던지지 않는 이상 승리는 따 놓은 당상이었죠. 팀원들 반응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뭐야, 깜깜하다. 야, 에... 야 오, 쟤네 5척 구야? 어? 뭐야? 근데 진짜 내가 인생 오타을 계속 맞으는데 오 연막도 계속 보고 했는데 우 초크는 처음 본다. 그러게. 나도 처음 봐. 아, 혹시 이거... 너무 말 근데 얘네가 에 아무리 개판인 조합이라고는 하지만 진탕과 삥이 난무하는 척코대가 5이나 있으니 이, 이, 사이트에 진입하기가 쉽지 않았고, 상대의 스킬이 어? 빠진 이후 반대편 사이트로 돌리는 걸택했습 아니, 나왜안봐지 돌리고 있었으니까... 아... 그거 체랩, 어... 예? 거의 깔돌 하지만 이렇게 무난하게 돌아서 시간 끌다가 이기면 개하남자죠전 미드에서 크랙을 만들 겁니다. 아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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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고 스킬 아, 아이 안들안 들려, 들려. 아, 자, 자 아, 오케이. 아자자 자. 아! 아아 아. 적이 아, 아, 시끄러워, 아, 아, 이 아, 으로 무난무난하게 1라운드는 이겼지만 문제가 하나 있었죠. 너무 시끄러워요. 이게 생각보다 되게 별거 아닌 문제 같지만 진짜로 집중이 하나도 되지 않았습니다. 어린 친구들이 말하는 톤이 높아서 오래 들으면 피곤한 것도 있고 말하는 방식도 A 메인의 적을 발견하면 A 메인 스카이 이렇게 말을 하면 되는데 어 A 메인의 스카이 발견! A 메인 A 메인 이런 식으로 말을 하다 보니까 너무 시끄러웠습니다. 심지어 한 명이면 어떻게 버틸만 하겠는데 네 명이니까 어 옆에 저기 있다 옆에 저군다 메인 조심해메인 믿음 <미드> 아니, 채 눌러 봐 가지고 한번 노래 들어 봐 봐. 아, 나 너무 시끄러워. 우리 메이드, 너무 시끄러워. 제 귀가 버티질 못했습니다. 음, 이게 뭐 순수 악인가 하는 건가? 일단 당장의 팀원들이 브리핑보다 저희 집중력이 중요하다고 판단이 아, 들었기에 아, 팀원들이 네, 마이크를 잠시 네, 아, 꺼두기로 네, 했습니다. 아, 차단해. 차단. 아우, 시끄러워. 아 너무 시끄 자, 조용하니 집중력도 올라갔겠다. 잘못 조용하면 뭐하냐 그냥 원래 못하는데 그래도 역시 팀이 조합이 비교적 안정적이어서 그런지 진입하고 뭐 상대 따고 나름 매끄럽게 흘러가 따로 브리핑 아이수. 없이 세번째 라운드도 쉽게 따냈습니다 응, 좋아요 3대0이어도 방심하면 안됩니다 쟤네가 언제 각성할지 모르기 때문에 나 승급전이야 제발 제가 정신 건강을 위해 팀보에 잠시 나가 있던 사이 어떤 싸움이라도 난 건지 크게 당황한 기색을 보이는 요루이 채팅이 올라왔습니다. 불길한 느낌이 몰려왔지만 일단은 차단을 풀어 보는데 어? 평화로. 뭔뭔 얘기하고 는데요는는 정말 놀랍게도. 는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냥 뭐 들어가서 맞고 아, K.O. 하나 따고, 인포 따고, 견제 딱 하다가. 난 사이퍼 때문에 던지는 거야 사이퍼 엄만. 아니 뭐해? 안 해? 아 제트 뭐가지 따고 싶다. 아왜 사이퍼한테 원망하라 니까왜 나한테. 그래? 30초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명 남았습니다. 아. 아니 오척 구여 가지고 충분히 이길 수 있는데 지금 상대 왜왜 왜? 지들끼리 싸우고 왜 내부분열 일어난 거야 이거. 했잖아 아니 왜 싸우는데 왜 싸우는데 아니 왜 싸우는데 아니 얘가 먼저 나한테 시비를 걸었는데 하는 말이 너는 나보다 못하는데 라고 던지는데요 아아 이해해 봐야 어쩐지 게임이 너무 잘 풀리더라 어쩐지 상대가 오처쿨를 하더라 예. Yeah.

나 초코니까 게임은 해줘거면 게임은 해주고 던지던가 게임은 하고 있는데 내가 가르쳐줘서 가줬어 아니 이길래 아렇 이길래 나한테 베드가던가 제또야 스좀 주면 안될까? 야좀 버텨 좀만 더버기자궁받다아 나는 돌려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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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또야 아아왜사이퍼 병X나 왜 왜가? 얘러 네, 기다려주세요. 나 젠티 있는데 따라갈게. 카메라된다야서 일단 해봐봐. 그래서 봐 해봐. 싫어 내가 해줘도 사이퍼가한테 나쌍기러 이잖아. 그러니까 아, 일단 해 봐. 일단 해 봐. 내가 왜 해야 돼? 근데 사이퍼가 쌍딜러인데. 이거 딜러잖아. 딜러. 이거 딜러 딜러. 아 얘들아 좀 잠깐만 지랄이 잠깐만 지랄이 싸우지 말아봐 지랄이? 싸우지 말아 봐. 그만만 그만, 그만 싸워 봐. 우리 이기고 있잖아. 지금 왜 그러는 왜, 건데 대체? 어. 아니, 아니. 빨리 스파 줘. 빨리 줘. 장난하지 말고. 30초 남았어. 체배데. 반전 어디야? 야, 빨리 줘 배로. 진짜. 제트. 일단 아니 일단 플랜체 해야 300원이 더 받지. 아, 아 제트야. 제트야. 아 까비 아 까비 아. 이씨 진짜 왜? 아 사이트 아, 별 얘기야 이야기 해봐 그니까 밖에 말고. 어떤 이유에서인지 제트는 사이퍼에게 굉장히 화가 나 있었지만, 게임을 던지는 방식으로 화를 표출하는 건 팀원들 모두에게 피해를 주는 행동이었기에 설령 제트가 억울한 일을 겪었다 한들, 싸움에 끼어들지 않는 제3자인 팀원인 제 입장에 있어서는 제트의 행동이 좋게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아니 사이퍼야, 진짜 네가 진짜 네가 상황설, 사이퍼야, 영재, 영재. 네가 상황 설명해봐. 나제 잠깐만 마이크 차단해 놓을게. 그러니까 제랑 유루랑 스킨 교환하는데, 아. 제가 실수로 유루 스킨을 먹었다 말입니다. 아. 먹었다고 갑자기 막병 나, 병 나, 목감초래요. 아 그래, 그렇게 그렇게 해가지고 싸우고 있는 거야? 양백, 스킨은 아, 다시 아니. 돌려줬어? 없어요. 네, 제는 아, 먹자마자 뱉었어요. 아. 흠 자, 사이퍼의 입장을 먼저 들어봤는데요. 일단 사이퍼의 입장은 요르와 제트가 스킨 교환을 하던 중 사이퍼가 실수로 총을 먹었는데 제트가 갑자기 급발진을 했다는 입장인데요. 자, 이제 제트의 입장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나도 이렇게 미안하다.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사이퍼가 지랄을 하잖아 오메나 맞아 아, 내가 보랬는데 설명을 해봐. 사이퍼가 지랄을 했다는 입장이군요. 솔직히 제 눈에는 사이퍼가 더 억울해 보이는데요. 증인 출석해 주세요. 증인. 아이가 형들 한마디 대해 할게 내가 제이도 거있요제이그제랑지호인데 미안하다. 진짜 미안하다. 주호예요? 아, 아, 아니. 아이크 증인이네 선처를 바라는군요. 아니, 아니 난 애초에 오메이. 랑니 인기였고 나는 같이, 같이 하는 거 아니야. 전에 만났는데 그때도 나한테 욕했는데 풀리긴 했거든 후반에. 어떻게 풀었는데? 주해 건데. 그리고는 아니, 갑자기 제트를 손절해 버리는데. 아, <laughs> 근데 아이고, 내가, 뭐 돌려, 내가 돌려 도, 돌려줬다는데 돌려줬어 안 돌려줬어 제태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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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돌려줬다니까. 안 돌려줬다는데? 아니 줬어요 진짜. 아니 왜내 말을 못 믿지? 너 같으면 믿어달라고 하면서 던지면 믿어주겠냐? 나가라 오메. 이포이 몸엔 사줄 수 있냐 저거? 이포야 너돈 남는지. 재채 사줄 수 있냐? 아, 어떡해 몸엔. 나 궁으로 잡아 볼게 한번. 볼라? 깨 아, 잠깐만야 오미나 나터트걸탑로 <laughs> 타... 걸쳤... 나갔네. 연마도 좀 깔아라. 나기. 하기라 하지 기야 신의 손 선사. 갔리 있어. 얘다 미 야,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기억자나. 기억자 미친. 아군이 한명 남았습니다. 가서. 잠시 잠시. 아, 진짜 6이었 아, 146이었는데. 아, 146이었는데. 아, 146이었는데. 아, 146이었는데. 아, 1 4 6이었 아, 1 4 6데 아, 1 4 6이 아, 아, 1 4 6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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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맨의 손절 이후 제트는 충격을 받은건지 게임도 더이상 던지지 않고 연신 후에만 하고 있었습니다 이럴거면 그냥 제트가 던지자마자 바로 손절 때리지 그랬냐 오맨아 오맨 오맨 차단 풀어봐 봐 오맨 <laughs> 버렸어 어떻게 부따님 제트가 그 풀어달라는데 뭘 차단 아니 내가 파티로 계속 그만하라고 했어 무시하자고 했는데 계속 풀어온거야 아, 아 나도 모르겠다, 모르겠다. 아 어, 나도 모르게 흥분해가지고 아, 어떡해 음. 불쌍해 제트 아, 힐. 아, 그래. 차단만큼 풀어줘 차단은 풀어주자 불쌍하다 제대로 할거야? 내밀어라 아니 나 이제 안 던지고 있어 아니 아, 오맨 아, 나그 보다 못한 사이포도 제트가 안쓰러웠던건지 게임 제대로 하겠대요 오맨에게 제트의 말을 전해주는데 그 노력이 드디어 다한 건지 알았어. 아나 돈이 너무 없는데 그래 그래, 애들아 잘 풀어야지. 아, 이제 나랑 친추하지 말고 이제 같이 안 해도 되니까 차단만 풀어줘. 풀었대. 돈이 필요해. 너네 사기니내 정신 상태가 이상한 거야. 미안해. 그럼 사이퍼한테좀 <laughs> 사과해. 이때 아, 3까지 됐잖아. 나한테도 사과해 그냥. 내 정신 상태까지 안 좋아졌어. 뭐 아무튼간에 갈등은 어찌저찌 풀린 거 같은데 그보다 더큰 문제가 음. 하나 있었습니다. 아. 여기 스모크라는 게 있는데 왜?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괜찮아. 안 1등인 나, 내가 안 괜찮아. 왜 막상이 또 막상? 아니 아니. 망상. 어 내용 매운... 프리미엄 한명 남았어. 응. 와, 씨. 아 오딘 진짜 장작 들어라 좀. 애들이 근데 치고받고 싸우던 때가 이더이 게임이 말하네. 잘 풀렸던 것같아 그냥 아니, 지금도 치고받고 싸우면 안 되나? 화목한 되기 분위기 되기 좀 하죠. 별론데, 게임이 엄망 아, 하니까 애들이 화목해지겠고, 분위기 개창났을 때는 그래도 아, 잘하고 그 있었는데, 그 6대0으로 그래도 뭐 어쩌겠습니까? 머리채 잡고 게임해야죠. 실버를 향해서. 아, 근데 KO. 오딘이 컨디션이 거의 바스키온이 빙의하여 이 게임을 어떻게든 이길 수 있게 만들려 했지만 미쳐 생각하지 못한 문제가 또 생겨났습니다. 너무 시끄러워요. 아우 정말. 오늘은 와 상대방 목줄 끼는 새벽 8시. 아우 시끄러워. 이고그 다음에 바로 후클리 날려. 자 그래 화목한 분위기는 좋은데 너무 시끄럽단다. 다들 닥쳐줬으면. 자 이제부터 개빡게임의 시간이 왔다. 아 기본적으로 할거다 있다 슬슬, 슬슬 레 이어, 됐음 얘네가 미쳤다고, 또, 비를 오진, 않을 거, 같고 아, 아, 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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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서인지 울베에서 나오지 않는 제트 또 뭔가 팀보이스를 꺼둔 사이 어떤 일이 일어난 것 같은데 전 이때까지 많나. 제트가 나갔는지 뭘 했는지 눈치를 채지 파이팅. 못했죠 아 제트 나갔는데 아, 페이드형 뭐해? 지금 빨리 와줘야지 우리 미드도 부러 미드에서 끊어졌어. 그리치랑 싸우고 있지 뭐하긴 뭐해 오이! 어차피 요거 시티는 우리 인간 cctv 어서 괜찮아 이거 집중이 안돼어 메인? 아 제발 집중이 너무 아, 안돼이 스킬 찍어 당신에게 네스킬리아얘들 제발 다 조용히 어, 좀 해봐 집중이 안돼 10초 남았습니다 아군이 어? 한명 남았습니다 어자 이거 설.. 데... 아, 이거 설안돼어 됐다 나이스 나이스 제트 나갔어? 어쟤똥 사러 갔어 어? 오, 나이스. 나갔어. 어 오, 나이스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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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다, 다, 다 조용히 해봐, 다 조용히 해. 아, 잠깐만. 아니, 나, 아니, 지금 똥을 싸러 갔다고? 아, 진짜, 도움 안 되는 제 Z 진짜. 아씨 씨, 돌겠네, 진짜. 아니, 도움 안 되는 놈을 봤나, 이거, 이거, 진짜. 아니, 초반에 던지지만 않았어도 너가, 이씨. 아, 나 진짜 돌겠네, Z. 아니, 진짜, 도움이 안 돼, 진짜. 아니, 똥 싸러 가는 거웬 말이야, 지금. 삥삥. <laughs> 팀원들이 너무 밉다. 미드를 봐야 돼. 미드 봐야 돼. 미드 봐야 돼. 들어갈지 몰라. 미드 맞잖아. 어 봐? 공격팀 승 맞아요. 나 발로 안 해. 나 발로 안 해. 발로 안 해. 나발로란다안 해. 안해안 나 발로 접을 거예요. 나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수고하세요. 난발로란트 영원히 안할 거네요. 아, 진짜 안 해, 안 해, 안 해.